이제 부활절 세례식을 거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서기 장로님이신 엄동섭 장로님께서 세례 대상자 호명이 있겠습니다.
2023년 부활절 세례 대상자 건오훈, 인도자는 전창희 성도, 교회 등록은 2022년 4월 24일 했습니다. 김충현, 교회 등록은 2021년 11월 7일 했습니다. 남영리 신현옥 집사님이 인도하고 2022년 1월 16일 날 등록했습니다. 송소선 김태점 집사님이 인도하시고 교회 등록은 2022년 7월 14일 했습니다. 정옥희 홍순자 권사님이 인도하시고 교회 등록은 2022년 8월 21일 날 하셨습니다.
주 예수께서 주신 구원의 약속을 확신하며 그분의 말씀에 따라 교회는 그분께서 부르신 사람들에게 세례를 줍니다. 세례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누리는 새 삶의 표징입니다. 우리는 모든 믿음의 증인들 앞에 나와서 물과 성령으로 세례를 받음으로 부활하신 그리스도와 하나가 됩니다. 세례를 통하여 우리는 성령의 인치심을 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그리스도의 사람이 되어 세상에서 그리스도의 사역에 동참하도록 부르심을 받습니다. 이제 서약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저를 바라봐 주시길 바랍니다. 이러한 신비한 예식을 베풀기 위해 이제 여러분에게 몇 가지를 묻겠습니다. 제가 물을 때에 네 라고 대답해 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은 여러분의 죄를 회개하십니까? 여러분은 죄와 죽음의 세력을 물리치고 우리에게 새 생명을 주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사람이 되기로 다짐하십니까? 여러분은 삼위일체 하나님에 대한 신앙을 고백하고 성경이 안내하는 진리대로 살 것을 하나님께 서약하십니까? 여러분은 그리스도 공동체의 충실한 일원이 되어 교회의 예배와 모든 행사에 동참하며 시간과 재능과 물질을 바쳐 복음을 증거할 것을 하나님께 서약하십니까? 네, 이제 앞을 바라봐 주시기 바라고요. 이제 풍기교회 교인분들께 묻겠습니다. 우리 풍기교회 교우분들께서만 잠시 일어서 주시길 바랍니다.
이제 제가 여러분들께 묻겠습니다. 여러분은 이분들을 풍기교회 교인으로 받아들이며 하나님 나라를 이루는 한 일원으로 서로 돕고 섬기며 사랑할 것을 서약하십니까? 네, 감사합니다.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세례를 베풀기 전에 먼저 기도하겠습니다. 은총의 하나님, 우리를 지으셨고 우리를 누구보다 사랑하시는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우리가 세례를 베풀기를 원하오니 이 물 위에 주의 은총을 내려 주옵소서. 성령의 임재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세례를 베풀 때에 물과 성령으로 이 다섯 분의 하나님의 사람들이 새롭게 거듭나게 하여 주시며 하나님의 사람이 되게 하여 주시고 이 물 세례를 통하여 죽음과 새 생명을 체험케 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원하옵나이다. 아멘. 이제 한 분씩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권오훈 성도님. 하나님의 자녀 권오훈에게 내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아멘. 축하합니다. 네, 김충현 성도님 좀 가까이 되시죠. 좀 들어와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된 김충현에게 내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아멘. 네, 축하합니다. 일어서시기 바랍니다. 남영희 성도님. 하나님의 자녀가 된 남영리에게 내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아멘.
하나님의 자녀가 된 송소선에게 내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아멘. 하나님의 자녀가 된 정옥희에게 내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아멘. 축하드립니다. 이제 세례를 받으신 5분의 성도님들께서는 성도님들을 바라봐 주시길 바랍니다. 이제 선언하겠습니다. 여기선 권오훈, 김충현, 남영리, 송소선, 정옥희님은 하나님의 섭리에 따라 이제부터 풍기교회의 교인임과 동시에 온 세계 교회의 일원이 되었음을 성부, 성자, 성령의 이름으로 선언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은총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권오은, 김충현, 남영리, 송소선, 정옥희 성도님께서 하나님의 새로운 자녀가 되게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이들이 물과 세례로, 물과 성령으로 세례를 받았사오니 앞으로 영원토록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들의 인도자가 되어주시며 이들의 가정 가운데, 이들의 일터 위에, 이들의 발걸음마다 주님께서 동행하시고 복을 내려 주옵소서. 무엇보다 이들이 사는 날 동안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게 도와 주옵소서. 늘 함께 하실 주님을 찬양하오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박수 한번 보내시기 바랍니다. 네, 차례대로 나가실 때 우리 장로님들께서 꽃다발 주시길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악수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정옥희 성도님부터 나가시면 되겠습니다. 우리 내려가실 때까지 박수 계속 쳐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진심으로 우리 다섯 분의 세례를 축하드립니다. 이제 이어서 유아 세례 예식을 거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유아 세례 대상자 호명이 또 있겠습니다.
이름 김민준, 2022년 아빠 김창현 성도, 엄마 손은향 성도입니다.
네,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유아 세례는 세례를 받는 아이가 하나님을 믿고 신앙을 고백하기 오래 전부터 하나님께서 이 아이를 선택하셨다는 특별한 뜻을 지닙니다. 또한 유아 세례는 약속의 예식입니다. 부모는 이 아이가 하나님을 잘 믿고 섬기도록 양육하겠다고 하나님 앞에서 약속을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 교우들은 이 아이가 자라서 스스로 예수님을 구주로 고백할 때까지 부모와 함께 신앙적으로 이 아이를 양육하는 책임을 지겠다고 하나님 앞에서 약속을 하는 것입니다. 이제 서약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저를 바라봐 주시고요. 먼저 민준 아이의 부모님께 묻겠습니다. 두 분은 이 아이를 하나님께서 주신 은총의 선물로 믿으며 이 아이가 하나님을 믿고 고백할 때까지 신앙으로 양육할 것을 하나님과 교우들 앞에서 다짐하시겠습니까? 네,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묻겠습니다. 두 분은 여러분의 아이를 위하여, 민준이를 위하여 믿음과 사랑과 소망으로 예수님이 주인 되시는, 예수님이 이끌어 가시는 가정을 가꾸어 가시겠습니까? 감사합니다. 이제 교우분들께 묻겠습니다. 다시 일어나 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은 민준이를 위해 우리 모두의 아이로 이 아이를 인정하고 이 아이가 커서 스스로 신앙을 고백할 때까지 부모와 함께 이 아이를 신앙적으로 돌볼 것을 하나님 앞에 다짐하시겠습니까? 감사합니다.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이제 여러분들에게도 민준이 양육의 책임이 있음을 기억해 주시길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하나님의 섭리하심으로 아빠와 엄마가 만나게 되고 또한 하나님의 은혜의 선물로 민준이를 이 가정에 보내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오늘 세례를 받는 민준에게 복을 주시어 민준이가 물과 성령으로 새롭게 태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또한 민준이가 주님의 사람으로 성장해서 존귀와 영광을 하나님께 돌리는 믿음의 인생을 살게 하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원하옵나이다. 아멘. 이제 두 분은 앞으로 와주시기 바랍니다. 두 분 모두 무릎을 꿇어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자녀 김민준에게 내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아멘. 감사합니다. 축하합니다. 김민준은 거룩하신 하나님의 뜻에 따라 풍기교회 유아 세례교인이 되었음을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선언합니다. 아멘. 박수 한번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민준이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이 세상에 보내주신 것도 너무나 감사하지만 이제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 하나님의 돌보심을 받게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김창현 성도님, 손은양 성도님뿐만 아니라 우리 모두가 영적 부모가 되어 이 아이를 잘 돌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무엇보다 주님께서 친히 우리 민준이의 부모가 되어주시고 인도자가 되어주셔서 건강 지켜주시고 그 앞길 앞길을 선한 길로 믿음의 길로 인도하여 주옵소서. 또한 여기 모인 우리 모두가 자신이 받았던 세례를 새롭게 기억하게 하시고 그 신비를 다시금 깨닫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예, 이제 들어가실 때 우리 장로님께서 우리 꽃다발 주시겠고요. 다른 장로님들께서도 축하의 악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네, 우리 청년들이 또 많이 결혼해서 또 자녀도 낳아서 또 유아 세례식들이 많이 거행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네, 이제는 주님께서 베푸신 주의 만찬, 성만찬을 또 이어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찬송가 229장, 229장 2절부터 4절까지만 찬양하시면서 성만찬을 또 맞이하겠습니다. 날 위하여 십자가 위에서 못 박히사 깨뜨리신 주님의 몸일세. 이는 날 위하여 형벌을 받으사 주가 친히 대신 흘린 주의 보혈일세. 이는 주가 지금 나에게 주시는 영생하는 양식이요 마시는 잔일세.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것은 온 세계에 하나님의 백성이 누리는 거룩한 예식입니다. 그리고 이 식탁은 하나님 나라 잔치를 미리 맛보는 주님의 잔치상이기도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식탁에 여러분을 초대하십니다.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늘과 땅을 지으신 전능하신 창조주 하나님, 우리가 기쁨으로 주님께 감사와 찬양을 드립니다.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 하나의 식탁을 나눕니다. 우리가 이 예식을 통해 하나님의 자녀임을 다시금 기억하게 하시고 이 식탁을 나눔으로 한 형제요 자매임을 확인케 하시고 주님께서 주시는 떡과 포도주를 통해 주님과 연합되는 신비를 경험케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예수께서 잡히시던 날 밤에 손에 떡을 떼어 제자들에게 주시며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은 너희를 위하여 주는 내 몸이니 이것을 행할 때마다 나를 기억하여라. 또한 손에 잔을 드시고 감사를 드리신 다음 제자들에게 주시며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은 내가 너희와 많은 사람을 위해 흘리는 새 언약의 피이니 이것을 행할 때마다 나를 기억하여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이 성만찬 위에 생명을 주시는 주님의 성령을 보내주옵소서. 그리하여 이 떡과 포도주가 그리스도의 몸과 피로 변화되게 하옵소서. 그리고 그리스도의 몸과 피를 함께 먹고 마실 때 우리에게 성령을 충만케 하시어 그리스도 안에서 몸과 마음이 하나 되게 하시고 오직 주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산 제물이 되게 하옵소서. 그 놀라운 구원의 은총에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성만찬은 세례를 받으신 분들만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특별히 오늘 세례를 받으신 분들은 첫 성만찬이 되실 텐데요. 그 감격과 은혜를 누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성만찬을 대하실 때에는 조용히 기도하고 계시다가 장로님들께서 가지고 오실 때에 일어나셔서 받으시고 드신 다음에 또한 앉으셔서 또한 조용히 기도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직 못 받으신 분은 손을 들어주시길 바랍니다.
주님의 몸입니다. 주님의 피입니다. 주님의 피입니다. 주님의 피입니다. 주님의 피입니다. 주님의 피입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은혜의 주님, 주님의 거룩한 떡과 포도주를 우리에게 허락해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이제 다시금 세상 속에서 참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게 하시고 열매 맺는 삶을 살게 하옵소서. 특별히 힘겨운 삶을 살며 지쳐있는 주님의 자녀들에게 새 힘을 주시고 주님께서 주시는 희망을 통해 그 자리에서 다시 일어설 수 있는 용기를 주옵소서. 풍기교회 모든 성도님들께서 걷는 곳곳마다 빛으로 충만케 하시며 가정과 일터의 큰 기쁨이 샘솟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